최종현의 수원 한바꾸.
오늘은 제가 광교 호수공원 야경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매일 여기 만보 걷기를 해요. 저녁마다 걷는 코스를 따라서 광교의 아름다운 야경을 여러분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따라와 보실까요? 네, 따라오세요. 벌써 낮에 걸은 게 6,800을 걸었어요. 매일 저녁마다 만보 걷기를 해요. 제가 한 1년, 한 거의 2년 가까이 좀 하고 있는데, 만보 걷기로 해서 좋은 점은 매일 걸으니까 일단 심폐 기능이 좋아지고요. 허리 요통이 그냥 싹 사라졌어요. 근육도 생기고, 걷는데 두렵지 않고 <laughs> 걷는 거 싫어서 매일 차 타고 다녔는데 참 아름답죠, 야경이. 광교호수공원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 이곳입니다. 야경 불빛이 있고요. 저 중흥아파트, 컨벤션 센터, 그다음에 저 현대아파트 이렇게 있는데 밤 야경이 참 이뻐요. 사진 찍어서 올리는 곳이 이곳입니다. 이렇게 저녁 시간에 이렇게 걷다 보면은 가끔씩 동네 분들도 만나고 그래요. 같은 시간대 운동하다 보면은 같은 시간대 마주치는 또 분들이 계세요. 서로 인사는 안 하지만. 여기가 이제 음악 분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물이 막 올라오고 아이들이 이렇게 뛰어놀고 그랬던 게 한 2년 전 얘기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의 공간도 활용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분수가 있고 그러면 저 야경이 더 멋있을 텐데 참 안타깝네요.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탑을 똑같이 수원시에서 만들어 놨어요. 계단으로 가면 바로 보입니다. 전망대 옆에 광교 생태환경 체험 교육관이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인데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끝났군요. 낮에 오시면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생태환경에 대해서. 광교 호수공원의 랜드마크입니다. 이쪽에 쭉 상가들이 있고요. 먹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인데도 많은 분들 나와서 드시고 계시네요. 경기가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리배도 있고 그랬습니다. 다 없어지고 옛날 모습은 하나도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이제 원천저수지를 지나서 이제 옛날에는 웃방죽이라 그랬는데 신대저수지 쪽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팔자로 이렇게 한 바퀴 제가 돌거든요. 좀 조용해요. 터널을 지나가야지 이제 신대저수지가 나옵니다. 바로. 이렇게 볼들이 물에 딱 떠 있는 거. 여기 신대저수지의 마스코트입니다.
다음 탐방을 위해 발길을 옮겨봅니다.
으쌰, 쇼쇼, 쇼쇼, 둘, 둘. 이게 광교 복합체육센터 건립을 하고 있고 2020년 8월까지고 아이스링크하고 수영장이 들어오네요. 신대저수지 내려와서 다시 이제 광교 원천저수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광교 호수공원에는요, 청개구리가 두 마리 살고 있습니다. 저녁에 일찍 나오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걷고 있고요. 저녁에 한 10시나 11시에 나오면 많은, 그때는 뭐 몇 분 안 계셔가지고 걷는 것은 바로 건강인 것 같습니다. 만보 걷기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 그래서 아까 6,000보에 시작했으니까 거의 9,000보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왔고 좀만 더 가면 이제 끝납니다. 원천호수, 신대호수. 광교호수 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광교호수공원의 야경이 다 보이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야경을 딱 품고 만보 걷기를 마무리합니다. 멋있죠? 오늘 만보 걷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원천저수지 한 바퀴하고 신대저수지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몇 번 돌았나 볼까요? 한번 16,000, 6,800이었나? 시작할 때가? 이렇게 16,000이니까 집에까지 가면 만보가 넘을 것 같은데.
만보 걷기 아주 적극 추천하고요. 만보 걷기를 통해서 저도 건강을 되찾고 삶의 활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매일 최소한 30분에서 1시간씩은 우리 모두 걸읍시다. 네, 감사합니다. 저녁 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